한 남자가 옥에 갇혀 있습니다. 여인이 남자를 보고 슬퍼합니다. 남자도 눈물을 흘립니다.
안녕하세요. 팔도 이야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경상도 바닷가 마을에 봄바람이 불어오던 어느 날, 김진사댁 사랑채에서는 한숨 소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과거 시험에 또다시 낙방한 김진사는 술잔을 기울이며 허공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에 벼슬 하나 없이 조상의 명성만으로 양반 행세를 하는 처지가 한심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도련님, 진지 드시라 하옵니다. 사랑채 밖에서 쇠돌이의 우렁찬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스무 살의 건장한 청년 쇠돌이는 이 집에서 자란 하인이었습니다. 다섯 살 때 박물장수가 산에서 기절해 있던 아이를 데려와 노비 문서를 만들어 이 집에 팔았고, 그때부터 쇠돌이는 김진사 댁의 하인으로 살아왔습니다. 말수는 적었지만 힘이 장사였고 시키는 일은 무엇이든 묵묵히 해냈습니다. 저리 가거라, 밥맛 떨어지게. 김진사가 짜증스럽게 손을 내저었습니다. 쇠돌이는 고개를 숙이고 물러났습니다. 안채로 돌아가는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안채에서는 이씨 부인이 시어머니인 박씨 부인의 구박을 듣고 있을 터였습니다.
못난 것이 시집 온 지 삼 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자식 하나 못 낳고 그 못생긴 얼굴 때문에 우리 아들이 밤마다 기생집으로 나도는 게 아니겠느냐.
박씨 부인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안채 마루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쇠돌이는 발걸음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머님, 죄송하옵니다. 제가 부족하여. 이씨 부인 이연옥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렸습니다. 그녀는 스물다섯의 나이에 시집을 못 가 늙은 처녀로 남을 뻔했습니다. 얼굴에 천연두 자국이 남아 혼처를 찾지 못하던 그녀를 박씨 부인이 거액의 혼수를 요구하며 며느리로 삼았던 것입니다. 가난한 양반집에는 돈이 필요했고 늙은 처녀의 집에는 체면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맺어진 인연이었습니다.
부족한 게 아니라 아예 쓸모가 없구나. 혼수도 조금 들고 와서는 자식도 하나 못 낳아.
쇠돌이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아씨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집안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빨래, 바느질, 밥 짓기, 청소까지. 손이 거칠어지고 얼굴에는 핏기가 사라져도 불평 한마디 없이 일했습니다. 그런 아씨를 보며 쇠돌이는 언제부턴가 가슴 한편이 먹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해질 무렵 쇠돌이는 우물가에서 물을 깃고 있는 이씨 부인을 보았습니다. 무거운 물동이를 들어 올리려 애쓰는 그녀의 가느다란 팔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씨, 제가 하겠나이다. 쇠돌이가 성큼 다가가 물동이를 들어 올렸습니다. 이씨 부인이 놀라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아니다, 쇠돌아. 내가 할 일도 많은데. 괜찮사옵니다. 이까짓 것이야. 쇠돌이는 물동이 두 개를 가뿐히 들고 안채로 향했습니다. 이씨 부인은 그런 쇠돌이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이 집에서 자신을 사람 대접해주는 이는 오직 쇠돌이뿐이었습니다. 쇠돌아. 예, 아씨. 고맙다. 내가 없었으면 이 집에서 하루도 버티지 못했을 게다. 이씨 부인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쇠돌이는 당황하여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아씨, 우지 마시옵소서. 제가, 제가 늘 아씨를 지켜드리겠나이다. 그날 밤 김진사는 기생 애향이를 만나러 기생집으로 향했습니다. 애향은 스물둘의 고운 얼굴을 가진 기생으로 김진사는 그녀에게 푹 빠져 있었습니다. 나으리, 오늘은 또 무슨 선물을 가져오셨어요? 애향이 교태를 부리며 다가왔습니다. 김진사는 품에서 비녀를 꺼냈습니다. 집에 있던 이씨 부인의 비녀였습니다. 이것은 옥비녀가 아닙니까? 어디서 났습니까? 그것이 집안에 있던 것인데 어차피 우리 마누라가 끼어봤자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 아니겠냐. 애향이 깔깔 웃으며 비녀를 받아들였습니다. 김진사는 그날 밤도 노름판으로 향했습니다.
며칠 뒤 이씨 부인은 쇠돌이가 헛간에서 굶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박씨 부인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며 저녁밥을 주지 말라고 명령한 것이었습니다. 이씨 부인은 몰래 주먹밥을 만들어 헛간으로 갔습니다. 쇠돌아, 이건 먹어라. 아씨, 안 되옵니다. 들키시면. 괜찮다. 어서 먹어라. 쇠돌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주먹밥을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굵은 손이 떨렸습니다. 아씨는 왜 저 같은 천한 것을 이리 챙겨주시나이까? 천한 것이라니. 너는 이 집에서 가장 귀한 사람이다, 쇠돌아. 마음씨가 곧은 사람이 귀한 법이니라. 쇠돌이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가슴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타올랐습니다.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계절이 바뀌어 여름이 왔습니다. 김진사의 노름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어느 날 밤 빚쟁이 두 명이 김진사를 찾아왔습니다. 진사 나으리, 빚을 갚을 방도가 없으시다면 우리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겠소. 무슨 제안이요? 이 마을 최부자 댁에 금덩이와 옥부치가 많다는 소문이 있소. 우리가 함께 들어가서. 김진사는 술에 취한 상태였지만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도둑질을 하자는 말이오? 나으리께서 집안 구조를 알려주시면 돼요. 우리가 일을 처리하고 나으리는 빚을 갚으시는 거지. 김진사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최부자 집 담을 넘었습니다. 보름달이 밝게 빛나는 밤이었습니다. 김진사는 손이 떨렸지만 빚쟁이들의 재촉에 떠밀려 귀중품 궤짝의 문을 열었습니다. 금두꺼비 한 쌍과 옷가락지 여러 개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것들을 가져가면 되겠소. 빚쟁이들이 보따리에 물건들을 담는 순간 뒤에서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도둑이다, 도둑이야. 최부자와 하인들이 몰려왔습니다.
빚쟁이 두 명은 재빨리 담을 넘어 달아났지만 술에 취한 김진사는 넘어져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가까스로 일어나 집으로 도망쳐온 김진사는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최부자와 하인 다섯 명이 김진사 댁으로 들이닥쳤습니다. 김진사, 어젯밤 내 집에 도둑이 들었소. 마을 사람들이 당신이 도둑과 함께 있는 것을 보았다 하오. 무슨 헛소리요. 나는 어젯밤 집에서 잠을 잤소. 김진사는 발뺌했습니다. 최부자가 집안을 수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때 김진사의 눈이 헛간에서 일하고 있던 쇠돌이에게로 향했습니다. 저것이오. 저 하인놈이 도둑질을 했소. 모든 사람의 시선이 쇠돌이에게로 쏠렸습니다. 쇠돌이는 영문을 모른 채 눈만 깜빡였습니다. 나으리, 저는 내 놈이 도둑질을 하고 돌아온 것을 내가 봤다. 어서 불어라. 최부자의 하인들이 쇠돌이를 끌어냈습니다. 이씨 부인이 급히 달려왔습니다. 아닙니다. 쇠돌이는 그런 아이가 아니옵니다. 닥치거라. 계집이 어디 나서느냐? 김진사가 소리쳤습니다. 쇠돌이는 끌려가면서도 이씨 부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아씨를 지켜드리겠다던 자신이 오히려 누명을 쓰고 끌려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아씨, 염려 마시옵소서. 쇠돌이는 그렇게 한마디 남기고 끌려갔습니다. 이씨 부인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흘 뒤 이씨 부인은 감옥으로 쇠돌이를 면회하러 갔습니다. 쇠돌이는 매를 맞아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쇠돌아, 사실대로 말해라. 내가 하지 않았다고 말해라. 아씨, 제발, 쇠돌아. 내가 죽으면 나는 어찌 살란 말이냐. 쇠돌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씨, 저는, 저는 제가 한 일이라 하겠나이다. 왜, 왜 그러느냐? 아씨께서, 아씨께서 더 이상 고통받는 것을 볼 수가 없사옵니다. 나으리가 잡혀가시면 아씨는 더 힘들어지실 것 아니옵니까? 이씨 부인은 쇠돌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리석은 것, 어리석은 것. 그녀는 집으로 돌아가 남편과 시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서방님, 제발 자백하십시오. 쇠돌이는 죄가 없나이다. 이것이 감히. 김진사가 몽둥이를 들어 이씨 부인을 때렸습니다. 박씨 부인도 가세했습니다. 천한 하인 놈을 감싸다니 내 놈이 하인 놈과 정을 통한 게 아니냐. 아니옵니다. 쇠돌이는 그저. 닥치거라. 당장 광에 가둬라. 이씨 부인은 광에 갇혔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녀는 쇠돌이를 생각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흘째 되는 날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옆 마을에서 빚쟁이 두 명이 금두꺼비와 옷가락지를 팔려다 붙잡힌 것입니다. 상인이 수상하게 여겨관에 신고했고 빚쟁이들은 고문을 이기지 못하고 김진사의 이름을 불었습니다. 최부자가 사또에게 사실을 알렸고 쇠돌이는 풀려났습니다. 김진사는 체포되기 전에 귀중품을 챙겨 애향이와 함께 도망쳤습니다. 나으리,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일단 산을 넘어 강으로 가야 하오. 거기서 배를 타고. 그날 밤 김진사와 애향은 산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나무 뒤에서 산적 여섯 명이 뛰어나왔습니다. 가진 것을 다 내놓아라. 제발, 제발 살려주시오. 김진사는 애원했지만 산적들은 귀중품을 빼앗고 칼을 휘둘렀습니다. 애향의 비명 소리가 산을 울렸습니다. 사흘 뒤 나무꾼이 두 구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김진사와 애향이었습니다. 이씨 부인은 남편의 죽음 소식을 듣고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쇠돌이가 무사히 돌아온 것에 감사할 뿐이었습니다. 아씨, 저는 괜찮나이다. 쇠돌아, 고맙다. 내가 없었다면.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보름 뒤 대마도에서 왜선이 나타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왜구들이 마을을 습격하러 온 것입니다. 왜구다. 왜구가 쳐들어왔다. 마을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이 되었습니다. 왜구들은 집에 불을 지르고 재물을 약탈했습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아씨, 어서 피하셔야 하옵니다. 최도리가 이씨 부인과 박씨 부인을 데리고 뒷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세 사람은 산으로 향했습니다. 거헉, 거헉. 박씨 부인이 숨을 헐떡이며 주저앉았습니다. 어머님, 조금만 더 힘을 내십시오. 이씨 부인이 시어머니를 부축했습니다. 그때 뒤에서 왜구 네 명이 쫓아왔습니다. 저기다. 저 계집들을 잡아라. 쇠돌이는 근처에서 굵은 나무 몽둥이를 주워 들었습니다. 아씨, 마님을 모시고 저 바위 뒤로 숨으시옵소서. 쇠돌아, 너 혼자서는 안 돼. 염려 마시옵소서. 저는, 저는 힘이 장사이옵니다. 쇠돌이는 왜구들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첫 번째 왜구의 칼을 몽둥이로 쳐내고 두 번째 왜구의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왜구들은 쇠돌이의 엄청난 힘에 놀랐습니다. 이놈이 보통 놈이 아니다. 하지만 쇠돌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왜구를 발로 차 떨어뜨리고 네 번째 왜구의 칼을 빼앗아 산 아래로 던져버렸습니다. 왜구들은 겁을 먹고 도망쳤습니다. 쇠돌아, 괜찮으냐? 이씨 부인이 달려왔습니다. 쇠돌이의 어깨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이까짓 것이야 괜찮사옵니다. 어리석은 것. 다칠 수도 있었잖느냐. 이씨 부인은 자신의 치마를 찢어 쇠돌이의 상처를 감았습니다.
박씨 부인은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날 밤 산으로 피신한 마을 사람들은 쇠돌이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쇠돌이는 밤새 망을 보며 마을 사람들을 지켰습니다. 다음 날 아침 관군이 도착했습니다. 김익수 장군이 이끄는 오십 명의 군사였습니다. 남아있던 왜구들을 무찌르고 왜구들은 배를 타고 도망쳤습니다. 김익수 장군은 마을 사람들을 위로하며 부상자들을 살폈습니다. 그때 쇠돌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는 누구냐? 저는 김진사 댁 하인 쇠돌이라 하옵니다. 김익수 장군은 쇠돌이의 얼굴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젊은 시절 자신의 얼굴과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내 등에 혹시 점이 있느냐? 예, 점이라 하시면. 잠깐 등을 보여다오. 쇠돌이가 옷을 벗자 등에는 점 세 개가 찍혀 있었습니다. 김익수 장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성삼아, 내가 성삼이구나. 장군님, 무슨 말씀이시옵니까? 나는 네 아버지다. 십오 년 전 너를 데리고 사냥을 갔다가 산에서 너를 잃어버렸다. 내 이름은 김성삼이다. 등에 별처럼 점이 세 개 있어 성삼이라 이름 지었단다. 쇠돌이. 아니, 김성삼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장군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저는 하인의 자식이 아니옵니까? 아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장군의 아들이다. 이씨 부인은 멀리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쇠돌이가 행복을 찾은 것은 기뻤지만 동시에 헤어져야 한다는 사실에 슬펐습니다. 김성삼은 아버지를 따라 한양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떠나기 전날 밤 그는 이씨 부인을 찾아왔습니다. 아씨, 도련님, 이제 그리 불러서는 아니 됩니다. 도련님은 양반의 자제이십니다. 아씨, 저는, 저는 아씨를. 김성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알고 있다, 성삼아.
나도, 나도 내 마음을 안다. 그렇다면, 하지만 안 된다. 너는 이제 장군의 아들이다. 큰 뜻을 펼쳐야 한다. 나 같은 과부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칠 수는 없다. 아씨, 가거라, 성삼아. 그리고 행복하거라. 이씨 부인은 돌아서서 눈물을 닦았습니다. 김성삼은 한참을 서 있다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씨, 언젠가, 언젠가 제가 다시 찾아뵙겠나이다. 김성삼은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이씨 부인은 홀로 남았습니다. 왜구의 습격으로 부모를 잃은 아이들 다섯 명을 거두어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박씨 부인은 며느리의 헌신적인 모습을 보며 지난 날을 뉘우쳤습니다. 아가야, 내가 미안하다. 내가, 내가 너를 너무 모질게 대했구나. 괜찮습니다, 어머님. 아니다. 괜찮지 않다. 너는, 너는 정말 착한 아이였는데. 박씨 부인은 그 겨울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씨 부인은 홀로 아이들을 키우며 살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오 년이 지났습니다. 이씨 부인은 서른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무럭무럭 자라 이제 열 살에서 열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어느 봄날 경상우수영에 새로운 군관이 부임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우수사를 보좌하는 높은 벼슬의 군관이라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구경을 나갔습니다. 이씨 부인도 아이들과 함께 길가에 섰습니다. 말을 탄 군관의 행렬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선두에 선 군관을 보는 순간 이씨 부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성삼아. 김성삼이었습니다. 늠름한 갑옷을 입고 훤칠한 체구로 말을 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씨 부인을 발견하고 말을 멈췄습니다. 아씨. 두 사람은 한참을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오 년이라는 세월이 무색하게 두 사람의 눈빛은 여전했습니다. 김성삼이 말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씨 부인 앞으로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아씨, 그동안, 안녕하셨나이까? 그래, 성삼아. 너도 건강하구나. 이씨 부인은 흐뭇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주름이 생겼지만 그 미소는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아씨, 저는 괜찮다, 성삼아. 이번 생의 인연은 이것으로 충분하다. 김성삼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씨, 저는 아씨를 잊은 적이 없나이다. 하루도. 나도 그렇다, 성삼아. 이씨 부인은 뒤에 서 있는 아이들을 가리켰습니다. 이 아이들이 내 가족이다. 나는 이 아이들을 키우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 김성삼은 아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아, 아씨, 제가, 제가 이 아이들을 위해 큰 집을 지어드리겠나이다. 넓은 마당이 있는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집을요. 그것까지는 부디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제가 아씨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이것뿐이옵니다. 이씨 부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다, 성삼아. 김성삼은 말에 올라탔습니다. 떠나기 전 그는 한 번 더 이씨 부인을 돌아보았습니다. 아씨, 다음 달에 다시 오겠나이다. 집을 짓는 것을 돕겠나이다. 그래, 성삼아. 기다리마. 김성삼은 말을 몰아 떠났습니다. 이씨 부인은 그의 뒷모습이 사라질 때까지 지켜보았습니다. 아이들이 물었습니다. 어머니, 저분은 누구세요? 이씨 부인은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옛날에 어머니를 지켜준 은인이란다. 어머니를 사랑하시나 봐요. 이씨 부인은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봄바람이 볼을 스쳤습니다. 그래. 어쩌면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사랑이 전부는 아니란다. 때로는 때로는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응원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일 수도 있지. 이씨 부인은 아이들의 손을 잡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저 멀리서 김성삼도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말을 몰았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여전히 아씨에 대한 그리움이 남아 있었지만 이제는 그 그리움을 따뜻한 기억으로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봄바람은 계속 불었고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